음악 출발합니다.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무송송계란탁?
네, 우리 여기 가운데서 손 드신 분은 혹시 어떤 끼를 보여줄 수 있으실까요? 탕후루 잘 쳐요? 어, 뭐 그러면요? 한 번도 안 쳐봤는데 여기서 추겠다고요? 와, 진짜요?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께 인사와 소개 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학번 배터리융합공학과 최재웅이라고 합니다.
재웅님, 재웅님께서 무대 위에 올라오시겠다고 자신있게 손을 드셨거든요. 혹시 어떤 끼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무대 위에 올라오셨을까요?
어, 한 번도 쳐보지 않은 탕후루.
어, 한 번도 <laughs> 쳐보지 않은 탕후루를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 앞에서 쳐보겠다고 무대 위에 올라오셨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 응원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혹시 이렇게나 많은 분들 앞에서 좀 춤을 춰보시거나 끼를 펼쳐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어, 지금 인생에서 처음이에요. 지금 혹시 기분이 어떠신가요?
똑같은데요.
어, 똑같아요. 이야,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평온함을 유지하는 우리 재웅님 무대 중앙으로 모셔보도록 하겠고요. 감독님 혹시 탕후루 음악 준비가 되셨을까요? 여러분들 준비가 되셨을까요? 여러분들 힘찬 박수 함성으로 음악 출발합니다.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와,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와, 재웅님 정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셨습니다. 진짜 아니 인생에서 탕후루 처음 추신다고 하길래 이런 엄청난 퍼포먼스 보여주실지 몰랐거든요. 춤이 너무 맛있어서 우리 재웅님의 추가 댄스 원하시나요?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재웅님의 추가 댄스를 원하시는 상황이신데 혹시 또 한 번의 댄스를 부탁드릴 수가 있을까요?
매그네릭.
매그네틱! 와! 우리 재웅님을 향해서 make some noise! 원래부터 좀 이런 끼를 항상 가지고 계셨을까요?
내향적입니다.
아, 어, 내향적인 모습이지만 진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재웅님 때문에 오늘 이 순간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재웅님 다시 한번 정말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학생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총장님께서 입으셨던 사인까지 들어가 있는 이 하나밖에 없는 유니폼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